아니요. 그 1층부터 8층까지 상금을 순서대로 좀 생각해보면 일반적인 패턴이 있습니다. 그 앞에 두 수를 합치면 뒤에 수가 나오는 건데요. 그 아까 1층님이 10,000원이라고 하셨고 2층님이 20,000원이시고요. 네, 그 1과 2를 더한 값이 3. 그래서 3층님이 30,000원이 되시는 거고요. 네, 맞습니다. 그 피보나치 수열입니다. 저라고 주최 측의 의도를 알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그 어쨌든 재밌는 사람들인 것 같네요. 이 피보나치 수열이 황금비를 만들거든요. 피보나치 수열에서 뒤에 있는 숫자를 그 앞에 있는 숫자로 나누면 그 숫자가 커질수록 그 비율이 점차 대략 1.6으로 수렴을 합니다. 그리고 이 1대 1.6이란 비율이 인간이 안정감을 느끼고 또 본능적으로 아름답다고 느끼는 황금비라고 불리기도 하고요. 이를테면 신용카드의 세로와 가로의 비율이 황금비와 유사합니다. 또 공교롭게도 저희가 여기 들어오면서 선택했던 그 각 층의 숫자가 적혀있는 이 카드도, 네, 맞습니다. 그 신용카드와 유사합니다.